자, n이 양의 정수일 때 6의 n제곱의 양의 약수의 총합은 이거거든요. 이게 책 같은 데 잘 찾아보면 공식이 있긴 있어. 근데 공식을 외울 건 아니고요. 그러니까 지금 한번 알아두면 나중에 혹시 또 나오더라도 바로 써먹을 수 있거든. <clears throat> 자, 6의 n제곱이라고 하는 건 소인수 분해하면 2의 n제곱 곱하기 3의 n제곱 나오거든요. 그러면 약수가 구성되는 원리가 뭐냐면요. 이런 거예요. 자, 2의 0, 2의 1, 2의 2 쭉쭉쭉쭉 가서 2의 n제곱 이렇게요. 자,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. 이렇게 되는 거야. 3의 0, 3의 1, 3의 2 쭉쭉쭉쭉 해가지고 3의 n까지. 그러면 약수는 어떻게 형성이 되냐면 이렇게 두 개 곱해지면 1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지면 1 곱하기 3이니까 3이 되는 거고, 이렇게 곱해지면 9가 되는 거고, 이런 식으로 되는 거라고. 여기까지 이해되니? 자, 그럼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2의 0승 곱하기 3의 0, 3의 1, 3의 2 쭉쭉쭉쭉 해서 3의 n 이렇게 쓸 수 있지 않겠어요? 그러면 2의 1승 곱하기 똑같이 쓸 수 있지 않겠어요? 그러면 결국에는 이거를 쭉 늘어놓은 다음에 걔네들이 오히려 이번엔 요걸로 묶이겠죠. 3의 0승부터 3의 n승까지를 다 묶으면 2의 0부터 이렇게 되겠죠. 이해되세요, 이거? 왜냐면 지금 두 번째 줄은 2의 1승 곱하기 똑같은 거, 세 번째 줄은 2의 2승 곱하기 똑같은 거 이렇게 될 거거든. 그럼 얘네들로 묶으면 이거에다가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죠. 이해되니 안 되니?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요게 뭐다? 약수의 양의 약수의 총합이에요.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하면 돼? 이거 등비수열합, 이것도 등비수열합. 맞습니까? 그래서 초항이 지금 1이니까 1, 여기도 1이니까 자, r-1분의 초항 괄호 열고 공비의 항수 1부터 2의 n승까지니까 2의 0승부터 n승까지였으니까 n 플러스 1 마이너스 1 맞습니까? 곱하기 r-1분의 공비의 항수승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요거를 해가지고 어디에 요걸 두 개 곱한 게 뭐다? 요거 두 개 곱한 게 tn이다. 이해되십니까? 자, 그럼 그 tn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죠. 맞습니까? 이렇게 해가지고 집어넣어서 계산할 거 계산하면요. 3분의 1 나온다는 겁니다. 됐죠?